월요일 이 시간 라디오 앞에서 누군가를 떠올리게 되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누군가 조용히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당신을 위하여 이 시간 전북 지역 곳곳에서 사역하시는 목사님들과 함께 기도의 온기를 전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오늘은 전주 중부교회 박종숙 목사님 함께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씨비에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목사님 구월의 첫날 이렇게 또 모시게 됐습니다.
<laughs> 네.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네.
구월의 첫날 어떻게 시작하셨을까요?
어, 우리 교회는 이제 첫날이 되면은 전교인 새벽 기도회가 있어요.
네. 그쵸.
그래서 전교인 새벽 기도회로 어, 구월의 첫날을 시작하고, 어, 뭐 구월 첫날뿐만이 아니라, 어, 저는 항상 이제 새벽 기도회 끝나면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그 끝나고 나면은 헬스클럽에 가서 또 열심히 또 운동을 하고, 그리고 커피 한 잔을 마시고, 그까지가 저의 딱 짜여져 있는 루틴이에요.
네네. 아. 네. 어, 네.
<laughs> 그렇게 해야.
와, 네, 목사님.
<laughs>
매일매일 새벽 기도가 끝난 후에 헬스장에서 한 몇 시간 운동하신, 한 두 시, 두 시.
네, 네. 네네. 한 두 시간 정도, 예, 예. 열심히 운동하고, 예, 그래서 새벽 기도회 하고, 그래서 영적인 에너지, 예, 이렇게 충전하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몸을 가지고 사니까 육신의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네. 네. 와.
예, 그래서 헬스클럽 가가지고 열심히 땀 흘리고 육신 에너지를 충전하고, 그리고 커피를 한 잔 딱 마시면 그때부터 모든 게 이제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어. 와, 오늘도 다녀오셨겠네요, 진짜.
<laughs> 오늘도 그렇습니다.
아니, 제가 본받아야겠어요, 목사님.
네네. 아, 그래요?
이렇게 <laughs> 매일매일 아침에 운동하고, 아, 저도 조금 이제 운동을 시작한 지 한 삼, 사 개월 됐는데, 아, 전 이삼십 분으로는 부족하네요.
<laughs> 네. 음.
저도 앞으로 좀 열심히 운동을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영적인 거, 뭐, 몸적인 또 체력적인 거를 가득가득 채워와야겠습니다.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
이 시간 누군가 당신을 위하여 중보기도의 코너 시간인데, 아까 이제 새벽 기도도 하셨다고 했지만, 목사님에게 기도는 어떤 의미인가요?
음. 기도는 저에게 있어서 목회자니까 뭐 기도 안 할 수 없잖아요.
네.
그러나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조금, 어, 클래식한 그런 표현이 될 수가 있겠지만, 저에게 있어서 기도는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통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지 않으면 마음이 메마르게 되고, 어, 그리고 무기력해지게 되고, 음, 이렇게 그, 어, 두려움이 찾아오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나 이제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마음 가운데 평안과 담대함과 기쁨을 주시고 또 어떤 일들이 있어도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은혜와 능력을 매일 공급받는 그런 통로가 바로 기도이다. 기도를 쉴 수가 없어요.
네.
네.
맞아요. 쉴 수 없는 기도.
<laughs> 네, 네.
우리 삼오공공 번님은 야, 박종숙 목사님 반갑습니다. 저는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아침과 저녁 일정한 시간에 한 일, 이 분이라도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요.
음, 음. 음, 음.
목사님 말씀처럼 정말 온전히 주님과 만나는 시간이더라고요. 기도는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아멘. 예, 예.
하셨고 사칠삼구 번님도 맞아요, 목사님.
네. 음.
기도가 안 될 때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 시간에 주님을 만나는 시간 기도가 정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기도가 주변에 필요한 분들도 많은데 많은 분들이 또 같이 함께 중보기도 해주시면 좋겠네요.
음.
라고 해주셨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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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기도라는 건 나와의 주님의 그 통로이기도 하지만 또 중보기도 또한 필요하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진짜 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아, 정말 그 사랑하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기도를 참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의 기도가 많은 경우에 그냥 나와 아니면은 내 가족을 위한 그런 아주 작은 범위에 머무르는 경우가 많은데, 어, 전 여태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목회를 하고 기도 생활을 하면서 느낀 것이 하나님은 기도에 사랑과 긍휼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을 향한 사랑과 긍휼이 있을 때 그 기도를 굉장히 기쁘게 응답해 주시는 그러한 분이시다.
어.
때에 따라서 우리에게 믿음이 좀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럼요.
예, 기도할 때 물론 우리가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사실 많은데, 그러나 그게 좀 부족하더라도 누군가를 위한 나의 진심 어린 사랑, 그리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결코 그런 기도를 가볍게 여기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게 에, 저의 신앙생활에서 이렇게 제 스스로 깨닫게 된 어, 뭐 체험이라고 할 수도 있고 <laughs> 어, 때에 따라서 저는 기도해놓고 누군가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 기도했지만 그 결과를 기대하지 않, 않았을 때가 있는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나의 그런 믿음 없음보다는 그 사람을 향한 어떤 사랑과 긍휼을 먼저 보시고 기도에 놀랍게 응답해 주시는 걸 보고 깜짝 놀랐던 때가 있어요.
네. 그럼요. 어. 네. 어. 음. 어. 그래요.
아, 그러면서 나의 믿음 없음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제 목사님 뭐 매일 기도하시고 여러 가지 상황 상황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목사님에게 잊을 수 없는 그런 뜨거웠던 기도의 순간들, 기도의 시간들 혹시 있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어, 목사 안수를 받고 목회한 지 이제 이십오 년 어, 이 정도 되는데, 생각해 보면 어, 고비고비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그렇죠. 그럴 때마다 그것을 헤쳐나올 수 있었던 원동력은 기도였습니다. 예, 주로 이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었는데, 제가 이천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예, 팔 년 정도 호주 시드니에서 교민 목회를 했었어요.
네.
근데 제가 지금도 잊어버릴 수 없는, 정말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어, 체험한 예, 그런 기도가 있는데,
네. 네.
어, 교회 가, 이제 시드니에 가가지고 어, 어느 정도 지났을 때 교회에 정말 커다란 시험이 찾아온 적이 있어요.
아, 시험이요. 네.
음, 어, 문제가 생기고 교인들이 상처를 받고 뭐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정말 그 빈자리를 바라보면서 마음이 너무 애통해서 어, 정말 눈물이 쏟아지던, 그러나 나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그 문제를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그런 상황. 그래서 결국은 어, 교인들에게 나 자신으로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 포기하고 나 한국으로 돌아가겠다. 어, 선포를 했어요.
네.
원래는 제가 목사가 되기 전에 신학교 교수를 할 생각이었는데 돌아가서 목회는 내려놓고 이제는 그냥 교수직으로 나가야 되겠다.
아, 네.
그리고 어, 찾아보니까 오랫동안 강의했던 신학교에서 제가 원래 교회사를 전공했는데 교회사 교수를 청빙하는 공고가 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자리인가 보다 하고 이제 거기에 apply도 하고, 그리고 어 잠깐 이제 마지막, 처음이자 마지막 휴가를 갔다 왔는데 마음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네. 음.
무거워서 아무도 없는 교회에서 어느 날 오후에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음.
그때 제 마음속 정말 깊은 곳에서 목사가 목회가 어렵다고 양들을 버리고 도망가려고 하는구나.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과연 옳은 것이냐라고 하는 그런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그 음성을 듣는 순간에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그 시간에 더 이상 버티지 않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보고 이 자리에서 그냥 그대로 너 죽어라 라고 하시면 저는 그냥 이 자리에서 그대로 죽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달리 말씀하시기 전까지는 제가 하나님이 세워주신 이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제가 기도를 그렇게 하고, 그리고 어, apply했던 신학교에 전화를 해서 서류를 다시 돌려달라 하고, 그리고 교인들에게 아무런 희망의 빛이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달리 명하실 때까지 나는 이 자리를 지키겠다. 그리고 여러분이 다 떠나고 마지막 한 명이 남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으면 나는 이 자리를 지키겠다. 제가 그렇게 선포를 했어요. 근데 그때 뭐 그렇게 선포를 하면 뭔가 변하겠나 이런 것을 생각하고 한 것이 아니라 정말 아무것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싶어서 순종해야 되겠다. 하나님 말씀 순종하다 죽으면 그거야 감사한 일인데 불순종하다가 죽으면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어, 그렇게 했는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네, 네.
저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그냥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뿐인데 제 눈에 보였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그 순간부터 정말 말 그대로 교회 모든 것을 주장하시면서 그 난마처럼 얽혀있고 시끄러운 사람이 해결하기 어려운 그 문제를 정말 놀랍게도 한순간에 평정을 해버리시더라고요. 평정을 해버리시고 모든 목소리들이 잠잠해지고 그리고 성도들이 우리 다시 시작하자. 그러면서 스스로 열심을 내게 되고 교회가 하나가 되고 그러면서 몇 개월이 지나서 그해 연말이 되어서 이렇게 보니까 문제가 있기 전보다 교회가 더 부흥하고 성장한 그런 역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기도, 기도라고 하는 것이 저 앞에 열린 문이 나를 위해서 활짝 열린 문이, 열린 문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내가 달려갈 때 바로 앞에서 문이 닫혀버리고 아무리 닫혀있는 문 같지만 그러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면은 하나님이 열어주시는데 하나님이 열으시면 누구도 닫을 수가 없고 하나님이 닫으시면 누구도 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제 평생에 잊어버릴 수 없는 기도. 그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결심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친히 일하시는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리고 지금도 순종하는 자들을 위해서 역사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온몸으로 체험했어요. 잊어버릴 수 없는, 제 평생에 잊어버릴 수 없는 그런 기도입니다.
아, 여러분 어떠세요? 이 목사님의 그 잊을 수 없는 기도. 여러분에게도 그 매 순간순간 이러한 기도에 잊을 수 없는 순간들이 있으셨을까요? 삼오공공 번님은 와, 역시 역시 목사님, 이러한 간증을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한 번 순종하게 됩니다.
음.
라고 해주셨고, 공일이육 번님은 중부교회는 시내 갈 때마다 매번 지나가면서만 봤는데 목사님을 이렇게 유튜브로 뵌 거는 처음입니다. 목사님의 말씀, 이 살아있는 말씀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고, 일공삼팔 번님은 이제 목사님 말씀에 너무 공감합니다. 근데 이제 주변에 가끔 이렇게 미운 사람들, 이렇게 직장 사랑 생활하면서 좀 싫은 사람들도 생기는데, 그럴 때마다 제가 주변에 이렇게 그 조언을 구하면 오히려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라고 하는데, 저는 아직 그게 좀 와닿지 않습니다.
<laughs> 네. 음. 음.
아까 혹시 목사님이 말씀하신 그 사랑과 긍휼 그런 것과 비슷한 내용일까요?
음, 음. 음.
라고 <laughs> 물어보셨네요.
<laughs>
<laughs> 네, 목사님. 예. 아, 이럴 수 있죠. 예.
네네.
그러니까, 예.
저도 목사지만 어, 사실은 마음 가운데 용납이 안 되는 예, 그런 사람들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있어요.
네. <laughs> 네. 아, 예, 예. 아, 그쵸.
있고 부담스럽고.
예. 네.
근데 어제 저희 교회에서 어, 일부 예배 때 어떤 찬양팀이 나와가지고 찬양을 하는데 어, 그 찬양이 우리가 다 잘 아는 찬양인데 오늘 나는 이라고 하는 찬양. 왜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왜 먼저 용서하지 못하고. 제가 그 찬양을 들으면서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 내가 바로 그렇구나. 내가 바로 그렇구나. 우리가 내 힘으로 용서하고 품으려고 하면 힘들잖아요. 사실.
어려워요.
어렵죠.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러나 내 마음에 은혜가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어떤 것인가를 내가 깨닫게 되면 마음이 넓어지고, 제가 그 찬양을 들으면서 눈물이 나는데 눈물 나는 것도 은혜다.
맞아.
왜냐하면 내가 예수 안 믿었으면 언제 이런 마음을 품을 수 있고 언제 이런 찬양 들으면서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겠나. 예수 믿으니까 그래도 찬양 앞에 나 자신의 모습이 부끄러워지기도 하고 그런 것 아니겠나.
아, 그래서 억지로가 아니라 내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잠겨야, 은혜가 내 마음속에 흘러야 내가 다른 사람을 품고 용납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또 한 번 느끼게 됩니다. 이번 한 달, 혹시 지난달에 좀 이렇게 미웠던 사람, 뭔가 마음이 이렇게 품지 못했던 사람이 있다면 이번 한 달은 지난달보다 좀 더 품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목사님, 요즘에 하시는 기도 제목들 있으세요?
요즘에 하는 기도 제목, 어, 저는 이제 제가 전주 중부교회 온 지가 벌써 만 십팔 년 정도 됐어요.
예. 네.
호주에 있다가 와서 시간이 참 순식간에 흘러갔다 싶은데 앞으로 목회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실제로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고, 그래서 요즘에 기도 제목 어떻게 해야 하나님 한국교회 전체가 어렵고 우리 교회도 점점 교인들의 고령화가 진행이 돼가고 음. 젊은 사람들이 줄어들고, 그런데 어떻게 해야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가 아, 그냥 시대의 흐름 속에 그냥 그대로 휩쓸려 가버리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생명 에너지 가지고, 물고기는 그렇잖아요. 물을 거슬러 갈 수가 있는데 아무리 큰 통나무라 할지라도 생명이 없는 통나무는 물에 휩쓸려 내려가거든요. 어떻게 해야 이 시대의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며 복음의 생명력으로 우리 교회가 다시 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제가 저에게 맡겨주신 목회 기간 동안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음.
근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답이 없어요. 딱 하나, 내가 성령 충만한 것 외에는. 목회자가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깨닫고 성령의 은혜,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되기 전에는 이 시대에 답이 없다. 성령만이 답이시다.
네.
그런 마음으로 날마다 성령 충만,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참 복음의 생명력이 흘러나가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밖으로 또 흘러나가고, 그것이 기도 제목이죠. <laughs>
그렇게 저희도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네.
이 말씀 나누는 동안 오이일구 번님이 신혼부부입니다. 아기가 생기지 않아서 여러 번 시험관 실패도 하고 어려움도 겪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저 말고도 아마 주변에 이런 어려움 겪는 부부들이 있을 텐데 목사님 같이 함께 기도해 주세요 라고도 남겨주셨네요.
음, 음, 음,
그죠. 이 어려운 또 생명에 대한 그 마음들 주변에서 좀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고요.
음, 음. 예, 예.
그쵸. 어떻게 좀 기도를 해드리면 좋을지 이런 기도 제목도 있었고, 이칠오육 번님은 우리 아들이 대학교 이제 이 학기 개강했습니다.
<laughs> 네. 음. 음.
믿음 안에서 타 지역에 있는데 거기서도 하나님을 잘 믿기를 바랍니다.
음.
떨어져 있어서 같이 함께 예배를 드리진 못하지만 믿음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같이 함께 기도해 주세요 라고 남겨주셨고, 삼칠육삼 번님은 구월 첫날 새로운 달 시작하면서 이번 달에 중요한 미팅과 프로젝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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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 음, 음, 음.
이것 또한 원활하게 잘 해결될 수 있게 기도해 주시고요.
<laughs> 네네.
육육이팔 번님은 저희 가정이 경제적으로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 어.
이게 좀 이렇게 원활하게 또 경제적인 부분들이 좀 잘 해소되길 바랍니다.
네네.
풍족하진 않더라도 원만하게 해결되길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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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기도 제목들 남겨주셨네요.
네네네.
목사님.
그래요.
그죠?
기도 제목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그니까요.
<laughs> 네.
여기서, 그죠.
자, 조금 메모해서 저한테 주시면 제 기도 중에 이렇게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 네. 예, 좋아요.
어, 자, 제가 부족하지만 기도하겠습니다.
예, 같이 함께. 예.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넘쳐나는 구월을 오늘 그 첫째 날 허락해 주시고, 또 하나님 사랑하고 복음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우리 씨비에스 애청자들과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좋은 시간 하나님 허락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방송을 들으면서 기도로 같이 참여하는 주의 사랑하는 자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그들의 마음 다 아시죠? 하나님, 그들의 마음 속에 있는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고 아버지께서 그들의 기도에 놀랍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신혼부부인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새 생명 얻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원하는 그러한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님, 생명의 절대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믿음의 이 부부 어루만져 주셔서 태음문이 활짝 열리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귀한 새 생명을 이 가정에 선물로 주셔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풍성하게 차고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타지에 참 자녀를 보내는 그러한 부모가 있습니다. 타지에 가서 잘 적응하되 그러나 무엇보다도 부모의 슬하를 떠나서 타지에 가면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길에서 조금이라도 이탈할까, 부모의 마음 참 간절하고 어, 애가 탑니다. 하나님, 이 부모님의 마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줄 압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자녀가 믿음의 바른 길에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 올려드리는 이 성도님의 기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자녀의 앞길을 하나님이 친히 주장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타지에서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의 바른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 나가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 친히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구월 여러 가지 중요한 미팅과 또 회의 여러 가지 일정 두고 있는 성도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면서 기도를 요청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이나 일이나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기쁘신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능력 더하여 주셔서 미팅과 만나는 사람들과 프로그램과 그가 감당해야 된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이 풍성한 은혜 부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구월달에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아름다운 결실을 하고 기대 이상의 아름다운 결과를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이 친히 도와주시고 귀한 성도님 은혜와 능력의 오른팔로 붙잡아 주시고 그의 삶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달을 시작하면서 제 마음에도 새로운 힘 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참 기도를 요청한 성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살아가면서 지치고 힘들고 무기력해지고 영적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저앉고 싶은 그러한 때가 있다는 것 하나님 다 아시죠? 우리 연약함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 이 시간에 사랑의 손길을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에게 펴주셔서 사랑의 손길을 어루만져 주시고 이 구월이 다시 영적으로 참 일어나며 아버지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며 심령의 하늘의 평강과 은총이 가득하게 차고 넘치며 이 구월 한 달 나의 사랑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그래야 참으로 심령에서 감사와 찬송이 터져나오는 복된 구월이 되어지도록 귀한 성도님 만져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누군가 당신을 위하여 여기서 전주 중부교회 박종숙 목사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